우리 뭔가 열심히 배우고 나서 돌아서면 까먹는 경우 진짜 많지 않나요? 저도 그런데요. 근데 만약에 배운 걸 절대 잊지 않게 만드는 거의 마법 같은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그 비밀이요. 놀랍게도 바로 이 특별한 어린이 책 한 권에 숨어 있습니다.
이 책을 쓴 작가님도 바로 이 고민에서 시작했대요. 책 한 권 다 읽고 나면 대체 사람들 머릿속에 뭐가 또 얼마나 오래 남아있을까? 진짜 공감되지 않나요? 우리가 늘 겪는 이 까먹는 문제, 바로 여기서부터 이 놀라운 책이 탄생한 겁니다.
바로 이 책이 그 질문에 대한 정말 기가 막힌 해답을 내놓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책이 대체 어떻게 기억의 마법을 부리는 건지 그 비밀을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이 책이 뭐가 그렇게 특별할까요? 그냥 평범한 동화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기억을 위해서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일종의 기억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의 컨셉은 이렇습니다. 하람이라는 아이가 주인공인데요. 이 아이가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서울의 여러 장소를 돌아다니면서 세종대왕의 역사를 몸소 체험하는 거죠. 말 그대로 기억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근데 이 기억여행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가능하게 하는 아주 특별한 기술이 숨어 있는데 이게 바로 이 책의 핵심 비밀입니다. 그 이름은 바로 내비게이션 기억법입니다. 이 기억법 생각보다 간단해요. 딱 세 가지 요소의 조합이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현대의 장소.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뜬금없고 이상해서 잊을 수 없는 이미지. 마지막으로 이 둘을 착 하고 붙여주는 핵심 역사 이야기. 이 세 가지가 만나는 겁니다.
네, 맞아요. 이게 바로 내비게이션 기억법의 핵심 원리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것과 아주 낯선 것, 그리고 거기에 이야기가 더해지면서 우리 머릿속에 아주 강력한 기억의 닻을 쾅 하고 내리는 거죠. 절대 잊을 수 없게 말이에요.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이제 이 기억법, 우리가 직접 한번 경험해 볼 시간입니다. 책 속 주인공 하람이와 함께 기억여행을 떠나볼까요? 첫 번째 목적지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잠실 종합운동장입니다. 막 함성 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그런데 여기에 연결된 이미지가 뭔지 아세요? 바로 14번 공중전화입니다. 아니, 운동장이랑 공중전화라니 정말 뜬금없지 않나요? 이 황당한 조합이 듣는 왕이라는 주제랑 대체 무슨 상관일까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수만 명의 함성으로 가득 찬 그 넓은 운동장 한가운데 뜬금없이 공중전화 부스가 하나 있고 그 안에 세종대왕이 서서 수화기를 귀에 대고 있는 거예요. 그 시끄러운 소음 속에서도 백성들의 작은 목소리 하나하나를 다 들으려는 그 모습, 정말 머릿속에 그림이 확 그려지지 않나요? 진짜 초현실적이죠.
이 장면이 왜 필요했을까요? 바로 이 다짐 때문입니다. 백성의 말을 듣겠다는 세종대왕의 그 간절한 마음. 이 기이하고 비현실적인 장면이야말로 그 마음을 우리 뇌리에 아주 깊숙이 영원히 새겨넣기 위한 강력한 장치였던 거죠. 자, 이렇게 백성의 목소리를 귀담아 들은 왕, 이제 어떤 발걸음을 내디뎠을까요? 네, 우리의 기억여행, 이제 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 탄생하는 그 순간으로 이동합니다. 바로 한글 창제입니다. 두 번째 목적지는 지성의 심장부, 바로 서울대학교 도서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연결된 이미지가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 바로 53번 오삼불고기입니다. 네? 도서관에서 오삼불고기요? 이건 정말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조합인데요, 그죠? 책에서는 이렇게 묘사해요. 그 조용하고 엄숙한 도서관 한가운데에 거대한 철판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서 막 오징어랑 돼지고기 모양을 한 글자들이 지글지글 소리를 내면서 볶아지고 있어요. 이 정적인 공간을 가득 채우는 뜨거운 에너지, 이게 바로 훈민정음을 만들 때의 그 치열한 열정과 창의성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뜨겁게 볶아지는 요리의 이미지는 한글을 만들 때 쏟아부었던 그 엄청난 열정과 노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건 바로 세종대왕의 이 말과도 딱 맞아떨어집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이거 그냥 재밌고 신기하기만 한 거 아니야? 천만에요. 여기에는 아주 과학적인 기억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 내비게이션 기억법이 왜 그렇게 효과가 강력한지 그 이유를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이 기억법의 진짜 힘은요, 바로 연결에 있습니다. 아득하게만 느껴졌던 과거의 역사랑 지금 내가 발 딛고 사는 현재를 연결해주는 거죠. 그리고 딱딱한 역사적 사실에 감정과 아주 이상한 이미지라는 색깔을 입혀줘요. 바로 그 순간 역사는 더 이상 지루한 암기 과목이 아니게 됩니다. 내가 직접 주인공이 되어서 떠나는 아주 생생한 경험이자 여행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이 내비게이션 기억법을 사용해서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어떤 주제로 기억 여행을 직접 설계해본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그 특별한 여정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